그런데 그 다름은요, 무엇을 따라 어떻게 달라야 하느냐, 또 이게 중요하겠죠. 이게 중요한 거예요. 답은 한 가지입니다. 예수님 따라 예수님처럼 다르면 되는 거예요. 예수님을 따라 달라지고 예수님처럼 달라져야 합니다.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는 거기에 해답이 있어요. 우리가 예수님의 여정을 바라볼 때 그가 십자가를 향해 어떻게 걸어갔는지를 바라보는 거예요. 나아가면 죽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. 내가 걸어가면 그곳의 영광이 아니라 사람들이 모욕하고 침뱉고 채찍질하고 가시관을 씌우고 옷을 다 뺏고 그 옷을 찢고 그리고 나무에 달아 올리고 결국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. 그런데 예수님은 그 길을 어떻게 걸어가셨죠? 어린 양처럼, 순전한 어린 양처럼 걸어가셨어요. 바로 그 모습을 우리가 선명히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.